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어, 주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초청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잘 정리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잘 정리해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은 너무 귀하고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분주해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나의 삶의 어려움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의 자격을 의심하기도 하고 시험에 빠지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아시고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먼저 다가와 주시고 그분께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완전한 사랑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 마음에 항상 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 오늘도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사랑의 음성 앞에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주 앞에 나왔습니다. 나의 모든 마음과 나의 모든 삶의 고민들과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나의 마음을 이미 아시는 주님, 내가 주 앞에 숨길 것이 없습니다. 시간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되는 시간이, 나의 마음이 온전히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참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미 아시고 감찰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 앞에 숨길 것이 없으며 내가 주 앞에 잠잠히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우리를 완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이 시간 아버지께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속 전부를, 내 마음속 전부를 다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내 마음속 전부를, 내 마음속 전부를 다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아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함께 올려드립시다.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절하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네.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절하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 주 내 맘에, 주 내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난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주 내 맘에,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난 나아가 목소리 높 우리들의 목소리로 주 내 맘에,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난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그네 그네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를 친밀한 음성으로 초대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의 친절한 팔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께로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한 번 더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푸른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 우리들의 목소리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 우리 더 큰 목소리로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온 땅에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아멘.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우리 마지막으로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어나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인육하고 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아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승리케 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시다. 할렐루야.